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함께 나눌 여러 소식들을 다 마치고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사, 십육 절까지의 말씀 봉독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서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또 한 주간 우리의 삶 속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이번 한 주간도 어 이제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한 주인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옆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우리 축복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 되십시오 하고 한번, 자, 뒤에 있는 분하고도 한번 인사 한번 나누시기 바랍니다. 오늘 누구 생일이에요? 예수님 생일이지요. 자, 예수님 생일이니까, 자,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아, 오늘은 그래도 성탄절이 주일날 아침에 딱 이렇게 끼어 있는데 우리 한번 오늘 예수님께 어, 생일잔치 노래 한번 불러드릴까요? <laughs> 자, 연세가 많아요. 어? 예수님 살아계신 연세가 많아요. 어, 많지만 아기 예수님이라 생각하시면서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자, 한번 같이 한번 큰 소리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시, 시작. 음, 어, 반주가 나와요. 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 한 번만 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네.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크나큰 축복입니다. 물론 예수님에게는 크나큰 아픔이요 고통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생의 멍에를 다 짊어지셔야 했기 때문에 성자 하나님이 영광된 하나님 나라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인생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겪어야 할 모든 것들을 다 겪어야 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우리에게는 감사요, 우리에게는 은혜요, 우리에게는 축복이지만 정작 예수님 당신에게는 참 아픔이고 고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 아픔과 고통, 그, 그 인생의 그 멍에를 짊어지시는 이 땅에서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 그 한 목숨 다 내어놓으실 만큼 끝까지 그 사랑 나타내 주셨으니, 우리는 아기 예수님의 이 탄생, 이 성탄의 아침에 더 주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이제 다시금 주 예수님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마음에 기도하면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이어야겠습니다. 또 아울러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서 사역 감당하실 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을 아버지께 내가 구하여 보내어 주겠다 말씀하셨고, 성령께서 이 땅에 믿음의 사람들에게 임하셔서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내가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예수를 구주로 믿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날마다 영에 속한 그러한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온 세상 이 땅 만물 가운데는 평화로다 라고 했는데, 사실 이 땅에 평화가 없어요. 이 땅에 평화가 없어요. 하나의 가장 큰 예는 우크라이나의 전쟁은 아직도 진행 중이에요. 이월 이십사일에 전쟁이 발발됐어요. 어제가 십이월 이십사일, 열 달이 지났어요. 열 달이 지났지만 아직도 세상은 전쟁 중에 있어요. 우크라이나 군사들이 최대 육만여 명이 전사했다 그래요. 마찬가지로 러시아 군대는 약 이만여 명이 전사했다 그래요. 민간인 희생자는 삼만 명 넘는다 그래요. 앞으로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을지 몰라요.
저는 전쟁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모릅니다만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어른 성도님들은 일제강점기도 겪으신 분도 계시고 전쟁을 겪으신 분들도 계세요. 전쟁이라고 하면 자다가도 정말 벌떡 일어나 두렵고 떨리는 그, 그, 그 고통과 괴로움들을 다 겪으셨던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그 전쟁이 지금도 진행 중이라 이 말이죠. 그러니 내 일 아니고 남의 일이니까, 남의 나라 일이니까가 아니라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은 모든 세상의 평화를 이루시기 위하여 오셨기에 나의 작은 기도가 무슨 힘이 있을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한 사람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저 우크라이나의 땅에 평화가 다시 임하도록, 저 러시아의 푸틴의 마음을 하나님 제어하시고 하나님 인생 채찍으로 치시도록, 전쟁이 멈추어지도록. 세상에는 여전히 지금도 테러가 있고 세상에는 여러 가지 지금도 많은 폭행과 폭력들이 있고 세상에는 단순한 물리적 폭력만이 아니라 심리적 폭력, 또 여러 가지 소외와 또 여러 가지 많은 사람들을 완전히 차별하는 차별의 억압 속에 세상은 많은 고통 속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내가 폭력의 희생자가 아니고 피해자가 아니고 내가 차별에 차별당하는 자가 아니기 때문에 모르고 있을 뿐이지, 차별당하는 자들의 눈물, 폭력을 당하는 자들의 그 눈물은 지금도 지금도 이 땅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가까운 우리 주변에, 또 어쩌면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그러한 소외와 혹은 그런 차별과 그런 심리적 압박과 폭력을 당하는 분도 계실지 몰라요. 하나님의 은혜가 이 세상 가운데 가득 임하면서 우리 예수님의 그 평화가 우리의 삶 속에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그 주님의 평화가 나의 삶에서부터 시작하여 내 주변과 온 세상 가운데 이 평화가 임하도록 작은 기도로부터 시작해서 내 마음의 작은 말씀에 감동될 때마다 말씀에 응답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한일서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과정 속에 오늘 본문의 말씀 읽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중에서 십일 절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만, 자, 여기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성탄의 말씀이 이렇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아버지가 아들을, 독생자 성자 하나님 그 예수님을 세상에 뭐로 보냈다고요? 구주로 보냈다고요. 구주로.
우리를 구해 주실 주님으로 우리를 그 예수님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구주로 오신 예수님이 나의 삶의 구주가 될 수 있도록 예수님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늘 주님과 더 깊은 영적인 교통함을 이루는 주님과 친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하고 얼만큼 친하세요? 예수님하고 얼만큼 친하세요? 여러분, 예수님하고 얼만큼 친하세요? 예수 믿은 세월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아니 모태 신앙인 분들은 벌써 몇십 년인데 몇십 년 사귀었으면 가장 친한 분이 예수님일 텐데 정말 그럽니까? 예수님하고 얼만큼 친하세요? 이 질문 앞에 여러분 마음 심령이 한번 곰곰이 난 예수님하고 얼만큼 친할까? 나 주님 만나려고 늘 부단히 힘쓰나? 여러분, 친구는요, 만나가지고 한참 동안에 놀고 또 시간을 갖다가요, 하루 종일 놀고요, 헤어질 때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야, 집에 가서 전화할게. 또 집에 가서 전화 붙들고 또 몇 시간. 그게 뭐예요? 친한 친구예요. 예수님하고 얼만큼 친한가? 이 질문이 성탄절 아침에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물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과 나의 삶이 더 친해지는 삶 되어질 수 있도록 영적 삶을 내 마음속에 헌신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삶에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되어지려면 먼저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영적 관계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영적 관계, 이 수직적 관계가 튼튼해지면요, 나의 나머지 인생의 삶에 대한 것들은 하나님 은혜로 덧붙여 주세요. 형통의 복이 우리에게 따라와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이 순서를 바꿔요. 내 삶의 일들을 내가 막 부단히 힘써요, 애써요. 필요해요. 근데 하나님과 나 사이의 영적 관계에 대해서는 소홀할 때가 많아요. 하지만 이제 이 성탄의 아침에 아기 예수님 맞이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이 땅에 오셨는데 왜 오셨는지 아세요? 다름이 아니에요. 오늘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예수님 세상에 오신 이 성탄의 아침에 예수님 왜 오셨나? 따라해 보세요. 나랑 친해지기 위해서. 왜 오셨다고요? 나랑 친해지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나랑 친해지기 위해서. 나랑 친해지기 위해서.
그래서 이 이천이십이 년 이 성탄의 아침에 이제 새해를 또 준비하면서 주님, 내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주님과 더 친해질게요. 더 친해질게요. 주님과 더 친해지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지도록 이 아침 여러분 마음에 그 마음의 중심을 예물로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드려야 할 마음의 예물은 예수님 이 땅에 나랑 친해지기 위해서 오셨는데 내가 예수님이랑 더 친해질게요. 더 친해질게요. 예수님과 더 친밀해지고 친해질 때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신비한 은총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말씀 십일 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같이 사랑하셨은즉 어떻게 해요? 아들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실 만큼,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하나님 사랑이 우리의 안에 온전히 이루어질 때 내가 기도하는 것도 바로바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 계획이 계신다면 마음속에 내게 믿음을 주셔서 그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까지 기다릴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그래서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이 십이 절 하반절의 말씀이 대단히 중요한 우리의 신앙의 소망이 되셔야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 이 사랑의 계명이 이 요한서신의 가장 중심된 주제 아니겠습니까? 더 많이 사랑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죽기까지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신 거거든요. 그러니 그 사랑에 우리의 마음이 감동되기를 원하고, 그래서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족들부터 사랑하시고 가족들을 아끼시고 존중하시고 섬기시는 그런 마음이 생겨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래 함께 살면 너무 익숙해집니다. 너무 익숙해지면 소홀해집니다. 함부로 대합니다. 안 됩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부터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마음과 섬길 수 있는 마음까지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됩니다. 그러니 남편 된 여러분들, 아내를 존중히 여기고 사랑하셔야 합니다. 아내 된 여러분도 남편을 그렇게 사랑하며 긍휼히 여겨야 합니다. 부모 된 이들은 자녀를, 자녀 된 이들은 부모를, 여러분들의 형제 동기간도 그들 영혼을 사랑하셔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실 때 거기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탄은 아기 예수님을 맞이하는 날입니다. 단순히 그냥 매년 행해지는 절기가 아니라 아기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도록 맞아들이는 그런 축복된 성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성령님 우리에게 주신단 말입니다. 성령 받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예수 믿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지 않으면 성령님 내 마음 안에 거하실 수 없어 자꾸 내 문 바깥에서 이 혹한의 추위에 떨고 계시는지 몰라요. 누구든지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겠는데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문 밖에 계신 성령님 문 활짝 열고 성령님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거하시며 성령의 놀라운 능력과 역사와 지혜와 은혜의 평안을 내 삶 속에 부어주십시오. 기도하는 영적인 삶을 사시자고요. 이 성탄을 보내면서 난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돼 하는 마음의 소망이 있으셔야 됩니다. 종교적인 사람 말고요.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가 나한테 있다고 말하는 종교 사람, 종교인 말고요. 말고요. 정말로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는 영에 속한 사람, 주님과 아주 친한 사람, 그것을 마음 가운데 소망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함이 우리 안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는 삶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신다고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여러분, 이 짧은 십일 절로 십육 절 말씀에서 계속 반복하고 있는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한다.
결국 이 성탄의 아침에 우리가 마음속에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 정말로 우리 안에 주님이 거하시도록 언제나 마음은 열고 주님 내 마음속에 거하시라고 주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고, 주님이 내 마음 안에 거하시면 저 뒷방에 그냥 저 그냥 한 데다가 갖다가 이렇게 두지 마시고, 뭐 옛날 같으면 안방에 아랫목에, 옛날에는요 목사가 심방 가면요 목사님 여기가 아랫목이에요 하고서요 아랫목 목사 자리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자부동 방석 갖다 놓고요 그러면서 심방들 받으셨거든요. 어린 목사가, 제가 삼십, 서른두 살인가 세 살에 목사 안수 받았는데 어린 목사가 심방을 해도요 그 노 권사님 장로님들이요 목사님 여기가 아랫목이에요 하면서 아랫목 내주면서 심방을 받으셨어요. 그처럼 예수님 저, 저 골방에다가 그냥 한 칸 만들어 두지 마시고 안방에다가, 내 마음의 안방에다가 내 마음의 아랫목 자리를 우리 예수님께 딱 내어드리면서 예수님 오늘 하루도 내 삶의 주인 되어주세요. 예수님 오늘도 내 삶의 모든 환경 속에도 역사해 주세요. 나의 생각과 나의 말과 나의 행실과 나의 마음의 감정 가운데에도 예수님 내 삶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기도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면 예수님이요 여러분 너무 이뻐서 성령 안에서 여러분들과 더 친밀해지실 겁니다. 그러한 영적인 은혜의 삶이 되어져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올 한 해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한 주간 보내면 새해를 맞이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우리 일산은광교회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이면서 사람에게도 칭찬을, 이게 내년도 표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에게도 칭찬을, 우리 교회가 영적인 사람들이 되어서 세상에서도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그러한 성도들 되어질 때 교회는 이 세상에 작은 빛이 될 겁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사명 감당하고 여러분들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 탄생하신 예수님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면서 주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는 그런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 보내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인생을 살다 보니 인생의 멍에가 무거운데 이 인생의 멍에를 짊어지시려고 이 땅에 오셨으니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신 그 아기 예수님, 내 삶에 모셔드려 내 마음 중심에 주인의 자리에 주님의 자리를 만들어드리고 날마다 주, 주인 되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도 거하여 늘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여 우리의 구주가 되실 줄 믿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끼고 또한 섬기며 아내도 남편을 그리하고 부모가 자녀를, 자녀가 부모를, 또 믿음의 사람들은 그 형제들과 또 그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존중하고 섬기는 귀한 믿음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늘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 또한 하나님 안에 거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